안녕하세요. 화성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신메뉴를 활용한 레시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월 제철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안녕, 나야, 고구마순. 나를 뽐내볼게. 잘 들어봐. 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 및 장 건강에 도움을 줘. 루테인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줘. 칼슘, 칼륨 등의 무기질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줘. 그럼 나를 활용한 요리를 알아볼까?
다음으로 팔월 제철 식재료 활용 레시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는 고구마순 돼지고기 덮밥입니다. 고구마순 돼지고기 덮밥의 레시피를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레시피는 고구마순 크림 파스타입니다. 고구마순 크림 파스타의 레시피를 확인해주세요. 팔월 레시피 콘테스트 신메뉴를 알아봅시다. 팔월 레시피 콘테스트 신메뉴는 신창미션힐 어린이집의 가지깐풍기입니다. 가지깐풍기의 재료는 콩기름, 가지, 양파, 빨간 파프리카, 초록 파프리카, 찹쌀가루, 전분, 달걀, 케첩, 소금, 설탕, 굴소스, 식초, 간장을 준비해주세요. 가지는 일 센티미터 깍둑 썰기를 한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양파, 파프리카는 사방 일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줍니다. 달걀, 전분, 찹쌀가루, 소금, 물을 섞어 튀김옷을 만듭니다. 가지에 튀김옷을 골고루 묻혀줍니다. 튀김 냄비에 기름을 부어 적당한 온도가 되면 가지를 넣어 튀긴 후 기름기를 빼줍니다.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줍니다. 볶은 채소에 토마토 케첩, 간장, 설탕, 굴소스, 식초를 넣어 깐풍소스를 만들어줍니다. 깐풍소스에 튀긴 가지를 넣고 한 번 더 볶아 완성합니다. 가지깐풍기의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